네, 진성주입니다. 이틀 연속 3조 원의 차익 실현을 보였던 외국인과 기관. 오늘도 외국인은 장 초반에 4천억 원의 매도세를 보였지만 오후 들어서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금융과 운송업종에서 3천억 원의 차익 실현, 전기전자 제조업종에서 약 7천억 원의 수급을 보여주면서 이쪽 섹터는 사고 저쪽 섹터는 차익 실현을 보이면서 결과적으로 외국인은 마이너스 13억 원 매도를 보였습니다. 1300여 개 종목이 상승을 보였고 1100여 개의 종목은 하락을 보였는데요. 일단 지수는 소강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시간으로 18일 새벽 6시죠. 미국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러나 업계 3위의 실적 발표이고 코스피에는 세계적인 top tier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있습니다. 물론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이후에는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업계 1, 2위를 다투고 있기 때문에 업계 3위의 주가 흐름이 우리 지수의 방향성을 바꿀 수는 없다. 진성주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종시 정부 업무 보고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걸 한전이 빚져가지고 하기는 어려우면 국민펀드 만들어가지고 일정한 수익을 보장해 주는 걸로 하고 국민들한테도 투자 기회도 드리고 송배전망을 대대적으로 신속하게 까는 게 어떠냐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송배전망에 대해서 직접적인 언급을 하면서 전력과 관련된 종목들 살펴보셔야 되겠고, 최근 신규 상장한 TMC라고 해양 케이블, 선박 케이블 만드는 회사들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겠다 설명드리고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계속해서 언급드리지만 스페이스X와 관련된 테마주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살펴보셔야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스페이스X에 약 4천억 원을 투자했던 미래에셋 그룹이 3조 원대 차익을 기대한다는 뉴스와 함께 넥스트레이드에서 25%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스페이스X 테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주도주가 주춤할 때, 이럴 때는 트레이딩과 단기 테마주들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